계절이 바뀌고 있죠. 우리 주변 벚꽃도 대부분 졌지만 지금 서산 개심사엔 봄이 가는 것을 아쉬워하듯 겹벚꽃이 한창입니다. 국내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청벚꽃도 만개했다는데 문은선 기자가 소개합니다.
고즈넉한 천년고찰 서산 개심사에 벚꽃의 향연이 펼쳐졌습니다. 가지마다 달린 주먹만한 꽃송이는 꽃잎이 켜켜이 쌓인 겹벚꽃입니다. 짧게 다녀간 봄비를 머금어 연분홍 꽃잎이 더 싱그럽습니다.
청색과 분홍색 또 진분홍색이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산사 깊숙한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자 연한 청포도 빛깔을 띤 벚꽃이 사람들을 반깁니다. 국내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청벚꽃입니다. 만개한 청벚꽃은 푸른 하늘과 어우러져 눈이 시릴 정도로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푸른 빛은 어떤 절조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귀하기도 하고 희귀하기도 하고 또 어떤 뭐라고 하니까 좀 어떤 정신의 고결함이랄까? 이런 게 좀 내포되어 있는 듯한.
짧은 봄만큼이나 우리 주변 벚꽃의 향연도 금세 끝났지만 겹벚꽃에 청벚꽃까지 만개한 개심사의 봄은 지금이 절정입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